김다현이라는 이름이 요즘 가요계와 한류 시장 곳곳에서 커다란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불과 몇 해 전까지만 해도 어린 나이에 귀여운 신동 정도로만 불리던 그녀가 이제는 단순한 기특한 초등학생 가수의 범주를 훌쩍 넘어 한국과 일본을 오가며 무서운 기세로 세력을 확장해 가고 있기 때문이죠. 물론 그 배경에는 귀여운 외모와 맑은 미성 같은 매력이 자리하고 있지만 실상은 훨씬 더 복잡하고 강렬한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그녀가 일본에서 아파트를 선물받았다든가 연예계 활동을 무리해서 이어가다 보니 지친 기색이 역력하다는 소식 등 온갖 루머와 사실들이 뒤섞여 모두를 놀라게 하는 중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모든 일들이 실제로 어떻게 전개된 것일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김다현이란 아이가 도대체 어떤 아이인지, 어떻게 해서 한류 시장의 핵심 인물로 부상했는지, 그리고 그녀가 겪는 고민과 도전을 한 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2024년을 반년밖에 남겨두지 않은 시점에서 김다현이 쌓아 올린 업적이 이미 대단하다는 이야기가 곳곳에서 들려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녀가 한국에서만 한 달에 5천만 원에서 1억 원 가까이 번다고 말하고 15세라는 나이에 벌써 35억 원짜리 집을 샀고 부모님께 선물까지 했다고도 하죠. 또 일본에서도 고급 아파트를 구입해 거처를 마련하겠다는 계획을 추진 중이라니 이는 일반적인 개념의 소년 소녀 스타에 대한 상식을 초월하는 수준입니다. 물론 노래 실력과 끼 하나로 이룬 성취라면 칭찬해줄 만하지만 이렇게 극단적으로 빠른 성공 가도가 가능하다는 사실에 정말인가 하며 놀라는 시선이 많은 것도 사실이에요. 게다가 임영웅 같은 톱스타마저 김다현의 몸값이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높다고 언급했다니 도대체 얼마나 어마어마한 수익을 올리고 있는 걸까요? 이 과정에서 사람들은 김다현과 임영웅을 자꾸 비교하고 있습니다. 둘 다 어려운 시절부터 시작해 트로트 무대를 바탕으로 전국적 인기를 얻었으며 탄탄한 팬덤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이 닮았으니까요. 물론 임영웅은 이미 국민 가수라고 불릴 만큼 확고한 지위를 누리지만 김다현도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차근차근 기록을 경신하며 제2의 임영웅이라는 별칭이 붙을 정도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국내외 콘서트를 거치며 그녀의 인기가 점점 높아진 가운데 일본에서는 오히려 김다현을 새로운 한류 스타로 띄워주겠다는 분위기가 강해 보입니다. 수십억 원대 아파트 제공설까지 도는 걸 보면 일본이 그녀에게 거는 기대가 얼마나 큰지 짐작할 수 있죠. 일본 측에서 김다현에게 고급 아파트를 주고 싶어 한다라는 이야기는 언뜻 황당해 보이지만 이미 K-팝 아이돌들이 일본에서 집이나 차를 제공받았다는 일화들이 종종 있어 왔으니 불가능한 일도 아니라는 시각입니다. 김다현이 이토록 주목받는 이유에는 남다른 노래 실력 외에도 한일 간 문화 교류라는 커다란 의미가 깔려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한류가 이미 일본 대중문화의 일부분으로 자리 잡았다고는 하지만 주로는 K-팝 아이돌이나 드라마를 통해 소비되어 왔잖아요. 반면 김다현은 트로트를 기반으로 한 남다른 색깔의 음악을 선보이면서도 어린 나이 특유의 생동감과 무대 위 순수함을 내세워 일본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고 있다는 겁니다. 일본에선 이렇게 어리면서도 깊은 감성을 지닌 가수가 있었나 라는 반응이 적지 않고 도쿄를 비롯해 대도시에 포스터나 굿즈가 벌써부터 거래되고 있다는 후문도 들립니다. 이는 분명 아직 일본에 본격적으로 진출하지도 않았는데도 그녀의 이름이 워낙 화제가 되고 있음을 방증하는 거겠죠. 그렇다고 김다현에게 근심거리가 없는 건 아닙니다. 최근에는 그녀가 한 고향 콘서트 무대에 섰을 때 다소 피곤해 보이는 모습을 보이며 팬들의 걱정을 샀다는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실제로 공연장에서 김다현을 가까이 본 관객들은 살이 좀 빠진 것 같다, 어쩐지 예전보다 슬림해진 느낌이라며 과연 쉴 틈 없이 이어지는 스케줄을 잘 버틸 수 있을지 우려한다고 합니다. 노래를 부르는 동안은 환하게 웃지만 무대를 마친 뒤 살짝 지친 표정이 포착되었다는 정황도 있고요. 아직 만 12에서 15세, 공개 정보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정도의 어린 나이에 잦은 공연과 방송 출연, 그리고 해외 일정까지 잡힌다면 체력적으로 부담이 클 건 당연하겠죠. 게다가 그녀가 할머니와 부모님께 보답하기 위해 더 열심히 하겠다는 말을 자주 해서 주변에서는 과연 한 어린아이가 이렇게 큰 책임을 스스로 떠안아도 괜찮을까 걱정하는 목소리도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작 김다현은 힘들어도 잘 티를 내지 않는 편으로 알려져 있어요. 인터뷰나 무대 뒤 영상을 보면 노래 부르는 순간이 제일 행복하다, 팬들과 만날 때면 피곤함이 사라진다고 말하면서 웃기 때문에 팬들도 어디까지 진심인지 가늠하기가 어렵다고 하죠. 그럼에도 할머니나 가족들이 그녀의 스케줄을 좀 더 탄력적으로 조정해주거나 소속사 측에서 일정 관리를 세심하게 해준다면 장기적으로 더 큰 무대를 향해 나아가는 데 도움이 될 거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가수로서 매력이 넘치는 건 분명하지만 무엇보다 건강과 성장 발달이 우선이라는 걸 모두가 공감하니까요. 한편 김다현이 MBN에 합류해 새 무대를 펼치면서 인생의 새로운 페이지가 열렸다고 언급된 부분도 흥미롭습니다. 어떤 오디션이나 방송사에 출연하느냐가 그녀의 경력에 큰 영향을 주는데 MBN 쪽에 발판을 마련하면서 활동폭이 크게 확장되었다는 거죠. 가령 MBN의 여러 예능이나 음악 프로그램을 통해 지명도가 높아졌고 일본과의 협업 기회도 열렸다는 이야기도 들립니다.
그녀가 연세가 많으신 할머니와 가족들이 조금 더 편하게 지낼 수 있도록 열심히 벌겠다고 밝혔는데, 이는 굉장히 순수한 동기에서 출발한 꿈이지만 막상 그 꿈이 현실화되는 속도가 너무 빠르다 보니 주변 어른들이나 스태프가 더 조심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른 한편에서는 이렇게 어린 나이부터 해외 부동산을 구입하거나 35억 원짜리 집을 부모님께 선물하는 이야기가 오가는 게 과연 바람직한가 하는 논란도 있습니다. 일부는 돈과 명예가 빠르게 주어지면 어린아이에게 독이 될 수 있다고 우려하는 반면 또 다른 측은 이미 재능 하나로 이룬 성취이고 사회가 성숙하게 관리해준다면 문제될 게 없다는 입장이지요. 어찌됐건 김다현 본인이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길을 택할지는 시간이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드러날 겁니다. 최근 보도에서는 김다현이 한국의 보훈처 행사에서 노래를 불러 국무총리 표창까지 받았다는 기사도 화제가 되었습니다. 6.25 전쟁 74주년 기념식 무대에서 프론트라인 약국을 열창해 참전 용사와 관객들의 마음을 울렸다는 건데요. 어린 가수가 전쟁 영웅들을 기리며 무대를 장악하는 모습이 깊은 인상을 줬다고 합니다. 특히 한 베테랑 군인이 노래를 듣고 눈물을 훔쳤다는 사연이 알려져 김다현이 단지 상업적으로만 성공한 게 아니라 음악을 통해 감동을 선사하는 진정성까지 갖췄다는 평가가 따랐다는 겁니다. 이처럼 어린 트로트 신동이라는 타이틀을 넘어 사회적으로 meaningful한 행보를 이어가는 모습이 더 많은 이들에게 호감도로 다가가는 것 아닐까요? 정리해보면 김다현은 한류 시장에서 남다른 입지를 다지며 한국, 일본 양국에서 팬덤과 업적을 동시에 쌓아 올리고 있습니다. 15세라는 어린 나이에 35억 원짜리 집을 지어 부모님께 선물했다는 소식이 들릴 만큼 재정적으로도 성공을 거뒀고 일본 측에서도 고가 아파트 제공을 검토할 정도로 그녀에게 매료된 상태라는 거죠. 동시에 과도한 스케줄로 인해 체력적, 정신적으로 지친 듯한 모습이 엿보여 팬들의 걱정이 커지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다현은 방송에서 할머니와 부모님을 위해 더 열심히 성장하고 싶다는 포부를 감추지 않았으며 실제로 예능 프로그램이나 무대 뒤에서 항상 미소를 유지하려 노력해왔습니다. 지금껏 미디어에 비친 그녀의 모습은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통해 가족과 주변 사람들에게 행복을 주고 싶다는 간절한 바람에서 비롯된 듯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순수함이 시청자와 팬들의 마음을 흔드는 핵심 포인트겠죠. 유명인으로서 불가피한 잡음이나 루머도 있지만 그럴 때마다 김다현의 순수성과 재능, 그리고 가족을 향한 애정이 오히려 응원을 부른다는 평이 지배적입니다.
솔직히 말해 이미 10대 중반의 막대한 재산을 형성하고 한일 간 문화 교류의 아이콘이 될 잠재력을 갖춘다는 건 쉽게 볼 일이 아니잖아요. 한류가 아이돌 위주에서 점차 다채로운 영역으로 확장되는 요즘, 김다현은 어쩌면 그 흐름을 대표하는 얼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트로트 기반 아티스트가 이렇게 세계 시장까지 넘볼 수 있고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성인보다 더 큰 무대를 주도할 수 있다는 사실이 신선하고도 충격적이니까요. 앞으로 그녀가 더 세계로 나아갈 것인지 아니면 국내에서 안정적인 길을 택할지, 그리고 건강 문제나 학업 문제를 어떻게 조율할지도 큰 관심사입니다. 어느 쪽이든 지금 중요한 건 김다현이 본인의 의지로 스스로 방향을 잡고 가수라는 직업을 통해 진정한 행복과 보람을 느끼는 것이겠죠. 만약 일본 시장에 진입한다면 일본어 앨범이나 현지 프로모션, 그리고 더 많은 방송 활동이 이어질 텐데 그 과정에서 또 새로운 기록을 세울 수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이미 일본 언론에서는 김다현은 기존 한류 스타들보다 한 단계 더 독특하고 흥미로운 캐릭터라고 호평을 하고 있어요. K-팝 아이돌과는 다른 결의 음악, 그리고 그녀 특유의 끼가 일본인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충분하다는 겁니다. 또 이 모든 과정을 할머니와 함께한다는 스토리도 큰 매력이 됩니다. 할머니가 어려운 형편에서도 손녀를 위해 지원을 아끼지 않았고 김다현이 성공 후 가족을 돌보고자 하는 순수한 마음을 보여주면서 가족애와 효심이라는 한국적 정서를 해외에 알리는 데도 이바지한다는 평을 듣죠. 한류가 결국 진정성에서 출발한다고 하면 김다현은 그 본질에 아주 부합한 예라 할 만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바라건대 그녀가 앞으로도 초심을 잃지 않고 건강하게 활동을 이어가면서 무대 위에서 더 멋진 음악을 들려주길 응원하게 됩니다. 너무 이른 나이에 억대 수입과 압박감을 얻으면 종종 부담을 견디지 못하고 소진되는 사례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방송이나 인터뷰에서 드러난 김다현의 모습은 생각보다 어른스러웠고 팬들이 전하는 사랑 덕분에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계속 유지하는 듯합니다. 덕분에 더 환한 무대, 더 큰 음악적 성장을 기대해봐도 좋겠지요. 언젠가 국경을 넘어서 세계 각지에서 김다현 기름이 울려 퍼지고 그녀가 글로벌 스타로 우뚝 서는 순간을 상상해보면 벌써부터 가슴이 뭉클해지는 느낌입니다. 지금까지 김다현이 어떻게 일본에까지 진출하고 대규모 투자와 화제성을 얻고 있으며 건강과 소신 사이에서 어떤 고민을 하는지에 대해 간략히 정리해보았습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도 아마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이렇게 어린 가수가 수십억짜리 집을 사고 일본 고급 아파트까지 제공받는다는 이야기가 현실이라니 믿기 어려울 정도죠. 하지만 그만큼 그녀가 보여준 노래 실력과 진솔한 매력, 그리고 가족을 향한 따뜻한 마음이 여러 사람에게 특별한 감동을 줬다는 증거가 아닐까 싶습니다.